장 견리사의 등장인물 대연 선생 도덕과 의를 전파하는 현인, 정신대연 선생의 제자로 지혜롭고 침착함, 호열대연 선생의 제자로 열정적이고 행동파, 초상인 오방 초나라의 부유한 상인으로 부정한 이익을 취함, 농부 민수 정직한 농부로 오방에게 부당하게 이용당함, 백성들 부패한 사회에 고통받는 초나라 주민들. 배경, 춘추전국시대, 부유한 상업도시 초나라. 이 도시는 번영하고 있었지만 그 속에서는 부패와 불의가 만연했다. 대연 선생과 그의 제자들은 초나라를 방문해 도덕과 의로움을 전파하려고 했다. 제일막 초나라의 부패, 대연 선생과 제자들이 초나라의 시장에 도착한다. 화려한 시장과 대비되는 백성들의 피곤한 얼굴이 눈에 띈다. 호열 주위를 둘러보며 선생님, 이곳은 겉보기에는 번영해 보이지만 백성들의 얼굴에 근심이 가득합니다. 정신 고개를 끄덕이며 이 화려함 속에는 어떤 어둠이 숨겨져 있는 듯합니다. 대연